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바이블스쿨 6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1장은 무슨 내용일까요? 창조. 네. 창세기 1장은 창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창세기 1장 1절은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함께 암송해도 좋을 것 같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지가 뭘까요? 천지 하면은 하늘 천자에다가 땅 지자예요. 요즘에 한자를 공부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하늘 천, 땅, 지 이렇게 하늘과 땅에 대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천지, 하늘과 땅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 창세기 1장 1절에서 말하는 하늘은 하늘들을 말해요. 하늘들. 하늘들이라는 것은 무엇을 포함하냐 하면 우주를 포함하는 겁니다. 하늘들과 땅을 만드셨다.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창조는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우리가 보는 하늘과 땅의 개념을 넘어서 우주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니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창조이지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우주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창세기 1장 1절에서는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이걸 한번 외워볼까요? 자, 따라해 볼까요? 빛, 궁, 땅, 해, 어, 동. 해보세요. 다시 시작. 빛, 궁, 땅, 해, 어, 동. 창조의 순서입니다. 그래서 빛궁 땅인데 비궁 땅, 해어동 이렇게 외워도 되겠죠. 비궁 땅, 해어동. 한번 그러면 외웠는지 안 외웠는지 한번 보겠어요. 자, 시작. 빛궁 땅, 해어동. 빛궁 땅, 해어동. 빛궁 땅, 해어동. 빛궁 땅, 해어동. 해보세요. 하셨나요? 빛궁 땅, 해어동. 마지막 시작.
하하, 빛궁 땅 해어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순서예요. 첫째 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만드시고, 그리고 일곱째 날 뭐 하셨을까요? 일곱째 날 안식하셨습니다. 안식. 그래서 일곱째 날부터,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이렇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늘을 나누어서 그 대기를 나누어서 물과 물이 나누어져라 라고 해서 궁창이 생기고, 그리고 물은 한 곳에 모여라 하면서 땅이 생기는데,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요, 이렇게 물과 물로 쌓였던 것을 나누셨어요. 그 공간이 생기는데 그 공간을 궁창이다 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하늘들이 지어진 거죠. 하늘의 공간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물이 한 곳에 모여라 라고 했어요. 한 곳에 모이니까 거기에 묻이 드러나게 됐는데, 그 드러난 곳을 땅, 드러난 곳이 땅, 그리고 모여있는 물을 바다라 이렇게 칭하셨습니다. 이게 세 번째 날이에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날이 되면요, 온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아름다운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셔서 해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은 밤을 주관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낮이 되면 해 떴다 이러고 밤이 되면 달 떴다 이렇게 하죠. 하나님께서 다 창조하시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날에는 물에는 물고기들이 많이 생겨나게 하고, 그림에는 한 마리밖에 없지만 수십, 수억 마리의 생물들이 나오고, 그리고 하늘에는 새들이 날아다니도록 새들을 각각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섯째 날에는 동물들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닥터 두리틀. <laughs> 네, 이렇게 만드셨어요. 동물들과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아주 좋다. 매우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창조예요. 자, 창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시작. 빛, 궁, 땅, 해, 어, 동. 빛, 빛이 있으라. 궁, 궁창이라 불렀다. 땅, 바다와 땅을 만드셨다.
해, 해, 달, 별을 만드셨다. 그리고 어류와 조류, 어류가 뭐냐면 물고기, 그리고 조류, 새들. 그래서 해, 어가 어류, 조류. 마지막 동, 동물들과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안식하셨다. 너무 빠른가요? 빛, 궁, 땅, 해, 어, 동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다 무엇으로 만드셨냐 하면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1장에는 두 문장이 반복되면서 중요하게 강조되는데, 첫 번째 문장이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모든 창조는 하나님 말씀하셔서 됐어요. 물론 마지막 사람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2장에 나오는데 2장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자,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어떻게 해요? 모든 세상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1장에서 강조되고 반복되는 거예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이 여섯째 날 모두까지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기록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반복되는 문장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것은 선하다 이렇게 번역되기도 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이런 것들이죠. 하나님의 창조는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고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아름다운 거예요. 바다가 파도를 치고요. 파도 치면서 자기의 경계선을 지키고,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볼 때 너무나 아름답고 일출을 보게 되고, 해가 질 때에도 그 빛깔이 아름답죠. 석양을 봅니다. 밤에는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게 되고, 동물들도 다 각자 이렇게 살게 돼요. 물론 오늘날처럼 힘센 동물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거나 그러지 않았던 창조였어요. 처음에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께서 각각 색깔별로 종류별로 만드셔서 너무나 아름답게 되었어요. 이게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였어요. 우리는 세상의 지금 망가진 상태를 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는 그 망가진 상태가 아니에요. 망가진 것은 다음에 왜 그렇게 됐는지 우리 같이 공부할 거예요. 오늘은 창세기 1장에서 창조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창조는 하나님 말씀으로 하셨다. 말씀하시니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망가지고 싫었나요? 아니에요. 좋았어요. 아름답고 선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도 퀴즈를 풀어볼까요? 자, 부모님과 함께 퀴즈를 풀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겼으면 좋겠어요. 우리 엄마 아빠보다 더 빨리 맞춰보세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지란, 천지가 무슨 말인지, 무엇을 창조하셨는가? 자, 1번 하늘과 땅, 2번 온 우주, 3번 백두산 천지. 정답은? 자, 정답 뭐예요? 정답은 온 우주를 말했죠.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정답을 맞추셨으면 박수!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셋째 날 창조하신 것은, 자, 외워보세요. 셋째 날. 자, 갑니다. 1번 물고기와 새, 2번 하늘, 3번 땅과 바다. 정답은 3번 땅과 바다. 비궁 땅, 땅이죠. 땅. 땅과 바다. 자, 3번 퀴즈 갑니다. 3번. 다섯째 날 창조하신 것은 다섯째 날. 자, 뭘까요? 이거 조금 한문이었어요. 한문. 자, 첫째 날 1번 물고기 새, 2번 해달 별, 3번 동물 사람. 정답은 물고기 어류, 조류에서 물고기와 새들을 만드신 날이 다섯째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달 별들은 몇째 날 만들었을까요? 자, 네 번째 날 만드셨죠. 자, 네, 4번 퀴즈가 아직 있어요. 자, 일곱째 날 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사실 이것은 1장은 아니에요. 1장은 아니고 2장인데 오늘 창조의 일곱째 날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일곱째 날 하신 것은 무엇이죠? 1번 안심, 2번 안식, 3번 안함. 자, 뭘까요? 정답은 안식하셨습니다. 안식은 완성의 개념도 있고요. 쉬었다라는 쉼의 개념도 있고요. 이 모든 개념이 담겨 있어요. 안식에 대해서도 다음에 또 함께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일곱째 날 안식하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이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두 개를 찾아야 돼요. 자, 창조에서 반복되는 두 문장은, 두 문장 기억나시나요? 1번 보시기에 좋았다. 2번 너는 정말 대단하다. 3번 그대로 되니라. 4번 설마 모를까? 자, 정답은 1번과 3번 보시기에 좋았다. 그대로 되니라. 우리 누가 맞췄는지 다섯 문제 중에서 누가 1등 했는지 모르지만, 자, 박수하고 서로 잘했다고 박수하고 우리 퀴즈를 통해서 오늘 창세기 1장 공부를 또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자, 창세기 1장은 창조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창조의 순서는 비궁땅, 헤어동, 마지막 날 안식, 일곱째 날. 비궁땅, 헤어동 하시면서 두 가지 강조되는 문장, 말씀하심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너도, 우리 가족도 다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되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